모든 것을 아시는 분, A씨의 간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몇 년 전의 일인지 정확히 기억하지는 못하는데 아직 참부모님께서 한국에 계실 당시의 일이다. 무슨 용무인지 생각나지는 않지만 나 혼자 선생님을 찾아간 적이 있었다. 인사를 드리고 여러 가지를 보고 드렸는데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면서 듣고 계셨다. 보고를 다 드리고 나니 선생님께서 갑자기 그런데 너는 일본 전도에 대하여 여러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일본을 가장 걱정하고 있는 것은 선생님이야 라고 하셔서 깜짝 놀랐다. 왜냐하면 나는 그 무렵 일본에서 전도하는 방법과 교회 운영 방법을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나는 그때 누군가가 선생님께 일러 바쳤을 것임에 틀림없다고 의심했다. 그러나 그건 너무나도 인간이고 어리석은 생각이었다. 선생님은 마음을 정결케 하고 앉아 있으면 앞에 있는 사람의 마음을 자연히 알게 된다고 하셨다. 나는 자신이 맞지 않음을 깊이 부끄러워했다. 그리고 새삼 선생님의 가공할 신령의 힘의 경외감을 느꼈다. 이 만남을 통해 나는 여러 가지를 깨달았다. 먼저 첫째로 우리들의 힘으로 일본 복귀를 어떻게 해야 한다는 주제넘은 생각은 하늘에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일본을 가장 걱정하시는 분이 선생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분을 통해 모든 것을 하시기 때문이다. 자기 중심으로 생각한 여러 가지 방법은 어느새 하나님을 빼놓고 생각하게 되어 있고 일단 잘 된다고 해도 하나님이 주관하는 것이 되지 않으며 또 그렇게 복고된다고 해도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아까워 언제까지나 자기가 주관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아무리 땀과 눈물을 흘려 뭔가를 얻는다고 해도 의미가 없다. 나는 그 이래로 나의 지혜는 버리고 선생님의 생각을 항상 중심에 두고 그것을 따르고 그 가운데서 최대한의 자신의 노력을 하려고 훈련하고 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